안녕하세요. 박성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잘못된 식이요법으로 많은 문제가 이제 생긴 세 분의 환자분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 이제 잘못된 식이요법은 어떤 방법이었냐면요. 저탄고지 요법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저탄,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고지, 지방을 많이 먹는 이러한 방법인데요. 비만이라든지 뭐 당뇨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많은 효과를 보인다라고 해서 SNS에서 많이 올리시고 해서 이제 화제가 됐던 방법입니다. 문제는 이제 이게 아직 뭐 장기간에 추적한 어떤 데이터가 나와 있지는 않거든요. 뭐 10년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의료계에서도 이제 찬반 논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식이요법으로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이제 지켜봤었는데요. 마침 최근에 이제 이 저탄고지 요법을 하면서 좀 심각한 부작용이 오셨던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꼭 이 자리를 빌려서 얘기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분은 이제 젊은 환자분이셨는데요. 1년 동안 쌀을 전혀 안 드셨어요. 그래서 11kg를 빼셨습니다. 그랬는데 살을 빼는 건 좋았는데 많은 문제가 이제 생겼습니다. 알러지 질환이 생기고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고 탈모가 돼가지고 오셨어요. 이제 저탄고지 요법에 이제 가장 먼저 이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 탈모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냥 부작용이 좀 적은 거였어요. 또 다른 분은 어떤 분이 오셨냐면은 당뇨를 치료하겠다고 저탄고지 요법을 1년 정도 하셨는데, 혈당은 떨어졌는데 1년 후에 갑상선암이 걸린 거예요. 갑상선암이 갑자기. 또 한 분은 이분도 이제 체중을 빼시려고 1년 정도 하셨는데 이분은 원래 10년 전에 암이 있으셔가지고 암의 3대 치료를 다 받으시고 관해가 되셨다라고 하셨던 분인데 다른 부위에 암이 재발되셔서 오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환자분들이 왜 이런 문제가 오게 되었는지 잠깐 저탄고지 요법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몸에 이제 영양분을 가지고 대사를 하는 데 있어서 포도당을 필요로 하는데요. 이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하니까 포도당을 적게 섭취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지방을 영양분으로 이제 대신해서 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방을 많이 공급하는 거죠. 그리고 몸에 있는 지방을 영양분으로 변환시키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케톤체로 변하게 됩니다. 이 케톤체를 포도당 대신에 영양분으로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몸에 있는 지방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체중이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케톤체가 많이 생기게 되면은 이것이 또 독소로 작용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이 케톤체가 당 독소를 많이 만들게 되는데요. 당 독소가 가진 문제가 뭐냐면은 몸에 염증을 많이 만들게 하고 동맥경화를 이제 가져오고 노화를 촉진하고, 이것이 오랫동안 이제 누적되게 되면은 암을 발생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당이 부족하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되냐면 포도당이 또 이제 뇌에 굉장히 필요하기도 하고 콘드로이친이라든지 글루코사민이라든지 이러한 것들로 작용해서 우리 몸에 뭐 연골이라든지 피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의 구성 성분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작용들을 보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pH가 7.4일 때 약 알칼리성으로서 가장 좋은 신체 조건을 갖게 되는데요. 케톤체가 많아지게 되면은 몸이 산성화되게 됩니다. 이제 산성화되면은 당연히 염증이 잘 생기게 되고 또 이것으로 인해서 또 암도 잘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저탄고지요법의 이러한 원리를 따져봤을 때는 얻는 이익보다도 해가 더 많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저탄고지요법이 특별히 굉장히 많은 부작용을 가지고 오는 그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팔체질에서 특히 간과 쓸개가 그 크기도 작고 기능이 좀 다른 장기에 비해서 약한 그러한 체질들이 있습니다. 이제 금양체질, 금음체질인데요. 이 세 분의 환자분 중에서 두 분의 환자분이 금양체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간이 굉장히 약한 체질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 금양 체질은 또 특히 이제 신장도 두 번째로 약한 체질이거든요. 그래서 간과 신장이 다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약한 체질이었던 거죠. 근데 우리 몸에서 간과 신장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여러 가지 많은 역할을 하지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역할이 해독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탄고지 요법을 해서 생긴 그 케톤체, 이 많은 그런 독소들이 1년여 동안 하는 동안에 많이 축적되고 이게 배출이 잘 못하는 체질이니까 문제를 많이 가져왔던 것입니다. 이제 이 세 분 중에서 이제 한 분은 제가 치료를 안 했고요. 상담만 하고, 두 분은 이제 제가 치료를 했는데요. 한 분은 치료가 잘 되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이제 치료가 진행 중인데요. 잘 좋은 이제 호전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두 분을 어떻게 치료했냐면은 간의 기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체질에 맞는 야채 녹즙을 드실 것을 권해서 이제 드셨습니다. 특히 이제 케톤체 이의 독성을 많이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신선한 야채를 많이 드시는 건데요. 이런 신선한 야채를 가장 효율적으로 몸에서 이렇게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방법이 즙으로, 녹즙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밀순 녹즙과 체질에 맞는 야채 녹즙을 집에서 꼭 일정량 제가 지시를 했거든요. 그걸 드시게 하면서 이제 해독 치료를 저는 했죠. 해독 치료하고 이제 한약으로 해독하는 한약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이러한 거를 통해서 저탄고지 요법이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그런 문제가 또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 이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환자분 중에서 저탄고지 요법을 하고 있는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피해를 보신 분, 부작용을 보신 분들은 꼭 중재하시고 또 가까운 한의원에서 이제 체질을 감별하시고 또 그에 맞는 자연요법 방법을 선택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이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